인터넷상에서 구들 회로를 그린 그런 그림이 많이 있습니다. 뭐 일로식이니 양로식이니 다주식이니 이렇게 많이 있는데, 다주식이라는 것은 아궁의 하열이 여러 고래 구멍으로, 줄고래 구멍으로 이렇게 가는 그런 뜻이다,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. 근데 이러한 그 구들 회로는 전래 구들이나 전통 구들을 하는 사람에게는 맞지 않습니다. 어떻게 아궁의 하열이 웬만하면은 굴뚝쪽으로 바로 나가는 것이지 이렇게 고래 구멍으로 이렇게 균등하게 갈 것인가. 그래서 제가 그린 그림은 붉은색과 이 흑색 이거를 이제 제가 그린 것이고, 원래 다주식은 아궁이가 여기 방 모서리에 있고 굴뚝이 위에 방 모서리에 있을 경우에 이 열기가 이렇게 줄고리를 해가지고 이 틈 사이로 고루 들어가게 하는 것이 다주식이다, 이렇게 그렸는데, 이것은 보이라 하는 그런 그림이지 전래구들의 그 회로나 고래 형태에는 맞지 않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 줄고래를 전부 다 흩은 고래로 만든 뒤에 이 아궁의 하열이 가장 먼저 습기가 없는 중앙으로 해가지고 굴뚝으로 빠지기 때문에 거기에다가 파련기법의 다섯 번째인 주류, 머물주자 머물주자 주류뚝을 이렇게 기역자로 막는 것이, 막아야 되는 것입니다. 막으면은 이 열기가 일로 못 가죠. 막지 않았을 때는 하나의 배연구로 나가지만은 주류뚝을 막으면은 두 개의 배연구가 나타납니다. 그러면은 그만큼 아궁의 하열이 퍼지는 것입니다. 그래서 방이 고루 넓게 뜨시는 그런 이제 결과를 나타내는 것이죠. 그래서 우선 벽체 가에는 다 냉습이 있기 때문에 막아 놓으면은 아궁의 하열이 배연으로 바로 가지 않습니다. 그 습기가 적은 중앙으로 들어가 가지고 그 밀려서 깔아놓은 연기는 다시 뒤로 물러나 가지고 배연으로 해서 가게 되는 것입니다. 그러면은 아궁 위치와 굴뚝 위치의 거리가 짧은 곳으로 아궁의 하열이 많이 가고, 또 거리가 먼 곳은 아궁의 하열이 늦게 가는 그런 폐단이 있는 것입니다. 그럴 경우에는 저희 무운구들연구소에서는 이 화정법이라고, 이 불을 고르고 화열의 양을 조절하는 그 화정 기법이 있는 것입니다. 이럴 경우에는 제가 볼 때 아궁의 하열이 이쪽으로 많이 갈 것 같아요. 이쪽에는 아무래도 습기가 많고 여기에서는 이렇게 바로 불이 밀리 가지고 이쪽으로 많이 가게 될 것 같아요.
그럴 경우에는 마지막 배연구 마지막 그 라인에 하정판을 한 10cm 정도 1차적으로 내리보면은 이쪽으로 많이 가는 화열이 가지 않고 이쪽으로 또 많이 가게 되는 것입니다. 이렇게 불을 골라가면서 이것을 더 내리기도 하고 덜 내리기도 하고 여러 번 해가지고 아궁의 화열이 방 전체에 고루 미치게 해서 전체가 떠시게 하는 그런 방법이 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저희 구들연구소에서는 방을 전체 따수게 하는 방법이 1차적으로 이 가운데를 먼저 떠시게 하고, 이 벽체 아래는 냉습이 많이 있는데 이 배연구가 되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전체가 떠시게 되는 것입니다. 이 배연로가 안 떠실 수는 없는 것입니다. 왜 그러냐면 뜨거운 하열이 지나가는 통로가 되기 때문에, 폭이 20cm 되는 통로가 되기 때문에 이게서는 마지막에는 여기가 정말로 뜨겁습니다. 그래서 저희 기법은 아궁의 하열을 전체 먼저 패고 불이 잘 가지 않는 곳은 배연로를 만들어 가지고 따숩게 하는 그런 방법이 되겠습니다.